사랑하는 수정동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병철 목사입니다. 위축되고 답답한 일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성도님들도 많이 지치셨을 줄 압니다. 말 한마디, 사소한 행동 하나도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가까이 있는 가족에게 따뜻한 한마디를 먼저 건네는 것은 어떨까요? 수정동교회 성도 여러분, 힘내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이제 사순절 아홉째 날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묵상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찬송가 삼백오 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찬송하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이십육 쪽에 있습니다. 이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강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는 내용이 아니라 자세입니다. 태도는 기도 응답의 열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즐겨 받으시지만 모든 기도에 응답하시지는 않습니다. 본문에서 의인으로 자처하는 바리새인은 교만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비록 그가 감사하는 기도를 드렸을지라도 그의 감사는 교만을 숨기는 은폐물에 불과했습니다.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은 바리새인이 아니라 세리였습니다. 세리는 자신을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선행도 기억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죄인으로 고백합니다. 따로 서서 자신을 자랑하며 기도한 바리새인과 달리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한 채 가슴을 치며 기도했습니다. 주님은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어떠해야 할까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한 사람의 예배자, 기도자로서 겸손한 자세와 겸비한 마음을 가지고 있나요? 주님은 바리새인이 아니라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님 앞에서 우리는 어느 것 하나 자랑할 수 없는 죄인임을 기억합니다. 또한 누군가를 멸시할 만한 존재가 아님을 기억합니다. 불안 심리가 커지면 분노와 비난으로 발전하기도 합니다. 혹시 지금 나는 금방이라도 폭발할 것 같은 분노로 누군가를 비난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를 통해 자신의 의로움을 주장하려 한다면 이는 바리새인과 같은 태도이고 예수님은 이런 모습을 책망하십니다. 모두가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겸손하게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회개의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를 통해 마음의 평화를 이루시고 일상의 작은 기적을 만드시는 기도의 응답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값싼 은혜에 취해 타인을 비난하고 정죄하였습니다. 교회 울타리에 안주하며 세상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경건한 척, 의로운 척 행세하며 삶의 자리를 살뜰히 돌보지 못했습니다. 주님, 이 시간 가슴을 치며 회개하오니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이 땅에 소망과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사순절 아홉째 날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나누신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을 깊이 있게 세 번 이상 묵상하시고 더 깊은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평안하시고요. 하나님의 은총 아래 강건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